거창군 가조면 길입니다. 길이. 양지마을, 엄기마을에서 민, 미녀봉 아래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미녀봉이에요. 저 끄트머리 우두, 우두산 장군봉입니다. 독수리가 날개짓 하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이죠. 가조면은 동쪽에서 봐도 풍광이 너무 예쁘고요. 서쪽에서 봐도 오도산 저쪽으로 또 풍광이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서는 지금 서쪽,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 풍경이에요. 북쪽 풍경이 너무 산세가 우람하고 거창합니다. 지금은 뭐 팔팔 고속도로가 있어서 가조를 쉽게, 가조 아이씨가 있으니까 오르내리고 할 수 있는데요. 옛날에는 여기가 교통이 좀 많이 불편한 곳이었나 봐요. 큰 산이, 천고지가 넘는 산이 일곱, 여덟 개가 이렇게 둘러쳐 있습니다. 들판은 굉장히 넓거든요. 저 비닐하우스가 많이 보이는데 딸기, 복수박, 양배추 이런 거 많이 재배해서 서울로 다 올라갑니다. 딸기가 많이 나와요. 몰래 몰래 먹는 딸기 브랜드가 그럴 거예요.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새해, 지금 해가 뉘어뉘어 지려고 합니다. 눈발이 날리고 있어요.
올 한 해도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람하죠. 저기 지금 출렁다리 Y자로 해가지고 출렁다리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주말에는 많이 오거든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폐쇄했으니까 봄에 조용할 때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조 처음 오시면 저 산세를 보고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서너 번씩 왔다 가는 그런 산입니다. 어, 요 미녀봉 요 뒤쪽으로는 오도산이 있는데 지금 미녀봉 때문에 오도산이 지금 안 보이네요. 여기 미녀봉 밑에는 전원주택이 지금 한 여섯 가구가 들어와서 지금 집을 짓고 전원주택 단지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도 상당히 좋고요. 온천이 있어가지고 항공사진을 찍으면 여기가 백두산 천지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백두산 천지 온천이에요. 그러니까 왕관처럼 천고지 넘는 산이 이렇게 왕관처럼 이렇게 둘러쳐 있고 가운데서 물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백두산 천지 온천입니다. 상당히 물이 좋아요. 가, 어, 대구에서 한 삼십 분 거리? 대구 아이씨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어요. 여기는 젊은 사람들도 많이 귀농귀촌을 해요. 딸기를 두 부부가 이렇게 한 오 개월 동안 수입이 나오거든요. 다른 작물들은 오 개월 동안 이렇게 계속 돈이 나오는 게 없잖아요. 딸기는 하우스 임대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젊은 친구들은. 이제 노인들이 딸기 농사 못 지으니까 임대를 많이 내놓더라고요. 젊은 부부들이 와서 딸기 농사하면 여기 가조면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불편한 게 거의 없어요. 저 앞에는 또 산업단지 종갓집 김치도 있고 산업단지가 있어서 공장도 서너 군데 들어와 있어서 취직도 잘 돼요.
취직도 잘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눈발이 날려서 상당히 하늘하고 이 눈발 하나씩 날리는 거하고 묘한 그런 날씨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날씨가 맑은 날에는 이 풍광에 조금 압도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아쉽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